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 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오늘은 올뉴 스포티지 가솔린 모델의 장기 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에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K렌터사의 견적입니다. 올뉴 스포티지 1.6 가솔린 트렌디 등급 차량 가격은 2,488만원이고요. 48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월 38만 4,820원, 그리고 보증금이 33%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월 35만 8,480원. 저희가 총 17개 렌터사의 장기렌트 가격 비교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렌터사에서는 보증금을 최대 40%까지 넣을 수가 있고, 어떤 곳들은, 몇몇 곳들은 50%까지 넣을 수 있는 곳도 있는데요. 방금 안내드린 K렌터사의 보증금 40%가 아닌 33%를 넣어서 안내드린 이유는 K렌터사의 경우 차량가 요율에 따라서 넣을 수 있는 최대 보증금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 렌트료가 가장 저렴한 곳으로 K렌터사를 안내를 드리는 이유는 다른 렌터사의 보증금이 40% 들어간 것보다 K렌터사의 보증금 33% 들어갔을 때의 월 렌트료가 더 저렴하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계약 종료 시에 인수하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WC렌터사의 견적서를 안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조건 1번, 2번, 3번이 있는데요. 조건 1번은 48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셨을 때의 견적이고요. 그리고 조건 2번은 48개월 보증금이 40% 들어갔을 때의 견적입니다. 그리고 조건 3번은 뭐냐면 제가 방금 전에 어떤 몇몇 렌터사는 보증금을 최대 50%까지 넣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기 렌터카는 보증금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월 렌트료가 내려가고 계약 종료 시에 넣으신 보증금은 100% 돌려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목돈을 다른 쪽으로 투자 운용하실 게 아니라면 장기 렌터카에 보증금으로 넣어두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 3번은 48개월 그리고 보증금이 50% 들어간 조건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만기 인수가격, 잔가가 10%로 잡혀있죠. 이렇게 최저 잔가로 설정을 하면 인수시 총비용을 더욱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 3번의 인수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월 렌트료 56만 2,100원 곱하기 48개월 더하기 만기 인수가 10% 248만 8,000원을 하면 인수시 총비용은 2,946만 8,800원이 됩니다. 차량가보다 458만원을 더 내시게 되는데요. 장기 렌터카는 초기 취등록세가 없고, 그리고 4년 동안의 보험료, 4년 동안의 자동차세를 생각을 해보시면 100% 현금 구매하시는 것보다 더 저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자 고객분들의 경우 월 렌트료 비용 처리를 통한 절세 혜택까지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안내드리는 이 표는 2021년 9월 14일자 기아자동차 차량별 납기 일정표입니다. 보시면 스포티지 가솔린 모델 그리고 디젤 모델은 발주 시 생산 완료까지 4개월 이상 걸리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현재 코로나와 자동차 반도체 부족 현상 때문에 대부분의 차량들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정말 많은 고객분들이 각 렌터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선발주 즉시 출고 물량을 선택해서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어바웃렌터카에서도 스포티지 선발주 즉시 출고 물량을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차량이 빠르게 필요한 고객분들은 연락 주시면 선발주 즉시 출고 리스트 확인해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렌터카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월 렌트료가 조금씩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이 좀 오래된 영상이라면 꼭 저 김 팀장에게 연락 주셔서 최신의 견적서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신형 스포티지 가솔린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 안내드렸고요. 저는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